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미국이지만 역설적으로 배를 직접 건조하고 유지 보수하는 능력은 점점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미국 내 조선소가 대부분 전멸하다시피 망하면서 더욱 심각해지고 있죠. 미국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값싼 해외 생산을 선호하며 조선업 기반을 점점 잃어갔는데, 특히 군함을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능력 또한 중국보다 점점 뒤처지는 상황입니다. 원래도 미국은 군함 제작 과정의 일부를 중국에 의존해왔지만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더 이상 중국에 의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특히 군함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한 나라의 해군력과 직결된 핵심 자산이죠. 따라서 이 문제는 단순한 경제적 이슈가 아니라 미국의 국가 안보와도 직결됩니다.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야 하는 미국으로서는 새로운 협력 파트너를 찾아야 했고, 이에 따라 한국 조선업체들이 중요한 대안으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전세계 조선업 시장을 주도하는 국가가 바로 한국과 중국이기 때문인데요. 중국 조선업은 정부의 엄청난 자금 지원과 막대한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다른 나라보다 값싼 노동력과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앞세워 상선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죠. 반면 한국 조선업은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된 기술력과 높은 품질, 그리고 엘엔지 운반선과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앞세워 세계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과 유럽 조선업체들도 고려했지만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모두 갖춘 한국이 최적의 파트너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빠른 건조 속도와 고품질 선박 건조 능력은 다른 나라보다 월등했죠. 이런 배경 속에서 이십사 년 이월 미국 해군 장관 카를로스 델토로는 직접 한국을 방문하며 조선소를 둘러봅니다. 델토로 장관은 한국 조선소의 선박 건조 공정 디지털화와 실시간 모니터링 수준에 감탄하며 한국 조선업체들이 고품질의 선박을 효율적으로 건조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대형 조선소들이 미국 군함의 건조와 유지 보수를 맡게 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볼 수 있고, 이는 한국 조선업계에도 상당한 기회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기회에도 불구하고 한국 조선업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인력난인데요. 한국 조선업계는 오랜 경기 침체와 구조조정 과정에서 많은 숙련공들이 업계를 떠났고, 최근 들어서는 신규 인력 유입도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결과 현재 조선업계는 기술을 갖춘 숙련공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실정이죠. 한국고용정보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말 약 이십만 명으로 정점을 찍었던 조선업 근로자 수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약 십일만 명까지 감소했습니다. 십 년 만에 반토막이 난 셈이죠. 조선업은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고 특히 군함이나 고부가가치 선박을 건조하는 경우 정밀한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인력난은 단순히 생산량 감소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품질 문제와 일정 지연 등의 문제로도 연결될 수 있죠. 만약 인력난이 해결되지 않은 채 대규모 수주만 늘어난다면 한국 조선업의 신뢰도는 더 낮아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와 업계는 이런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 우선 당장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 인력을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조선업체들은 동남아 지역에서 숙련된 인력을 데려오고 있고, 정부도 외국인 근로자의 비자와 고용 규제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죠. 실제로 국내 주요 조선소들은 필리핀과 베트남 등 동남아 지역에서 숙련된 기술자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외국인 기술자 천 명 이상을 추가 채용했고, 삼성중공업 역시 외국인 노동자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늘리는 방안을 추진 중이죠. 하지만 외국인 노동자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조선업 특성상 장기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젊은 인력을 유입하고 교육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죠. 미국과의 협력이 한국 조선업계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수주 증가만으로는 미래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결국 핵심은 인력 문제를 해결하고 기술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이죠. 한국의 조선소를 찾는 미국과 조선업 인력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세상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